아, 밥 뭐 먹지 여기? 어, 오늘 여러분들 저기 시장 가서 오, 소갈비 오백 그램에 이만 구천구백 원이야? 와, 존나 싸네? 고기를 좋아하는 편이지. 어? 뭐야, 대패 삼겹살이 백, 뭐, 뭐야? 싼 건가? 어, 찾아볼게요, 여러분들. 어우, 어우, 야, 어우, 이거, 씨. 안녕하세요. 혼자요. 예. 아, 잠깐만, 눈 좀 풀어줘. 아, 네. 아, 그냥 여기 놀러 왔어요. 옛날에 세자고 한번 가본 적이 있는데, 어, 롯데재단에서 기증했대. 어, 궁금해서. 와, 여기 예전에 그, 맞다. 여기 화장실 있었지? 어, 여기가 쪽방촌이네. 여기가 다 빌라인가봐, 여러분들. 여기 다 집인가봐, 얘들아. 여기 다 집인가봐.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볼까? 다 집인가, 여기? 있을만한 데가 없구나. 그러니까, 여기. 괜히 저기 안쪽으로 들어가면 뭔가 잡혀갈 것 같아. 여기로 가볼까? 이것도 뭐야? 전화번호를 다 뜯어놨네? 교도소 같은 방 입주를 결사반대한다. 그러니까 한 달에 이십오만 원이야? 저기가? 어디가? 요, 요 건물이 아니면 요 건물이? 요 건물이 이십오만 원이야? 어...
저기는 그럼 계약하려면 부동산 가는 거야? 이거 뭐라고 쓴 거야 이거? 단백질이 단백질이 왜 나와? 돼지. 선생님, teacher, 가르치다, 의상. 뭐야? 아, 서로 상생하는 곳이야? 야, 여기 롯데시네마도 있네. 아, 이게 롯데 직원분들이 눈을 치우고 있어요. 뭐야, 여기서 다 주무시네. 여기서 주무시는데? 어, 여기서 주무셔. 나 여기서 자는 건 또 처음 보네. 어, 눈 쌓여있다. 야, 눈 쌓여있다, 이거. 눈 봐라, 얘들아. 와. 자판이야? 야, 바로 잘 뭉쳐진다. 와. 눈사람이요? 눈사람 만들어 볼까? 예, 눈사람 한번 만들어 볼게요, 여러분들. 눈이 안 차가워. 이렇게 해서 여기, 여기 붙여가지고. 어? 야, 경찰 있는데? 뭐야, 여기 쓰러졌어. 야, 아까 지나가던 그 아저씨 아니야? 어. 야, 여기 아까 지나가던 아저씨가 쓰러졌나봐. 아까 여기, 여기서 앉아있었는데? 미용실 같아 사천 원? 야, 뭐야, 이거. 착용 전. 착용 후래. 뭐야. 아, 추워.
다른 쪽으로 가볼까? 야, 여기 가발, 가발 존나 많다. 색깔별로 있네. 와. 어, 천하 가발. 염전 잡부. 이거 뭐냐? 어, 뭐야. 야, 여기서, 야, 여기, 쪽방 상담소래. 야, 여기서, 야, 여기서 그거 하는 거냐? 여러분들? 가볼까요, 여러분들? 야, 악수해달라는 거야? 이거 뭐야? 야, 잔인한데, 게임이? 여러분들, 추억의 장소로 가볼까요? 어. 한잔하라고.